갭 하락. 처음 보면 누구나 겁부터 납니다. 장도 안 열렸는데 이미 계좌가 무너지는 기분이 들죠. 그런데 정말 그건 하락일까요? 아니면 누군가가 만들어낸 함정일까요? 갭은 장이 열리기도 전에 공포와 뉴스, 예측이 쏟아져 나올 때 생깁니다. 전일 종가와 당일 시가 사이에 텅 빈 공간이 생기죠. 많은 사람들은 그걸 빠졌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세력은 그 빈칸을 보고 들어옵니다. 손절이 쏟아지는 그 자리를 기회로 바꿔버리죠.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그 갭을 주가는 자주 다시 메우러 갑니다. 이걸 갭필이라고 부르는데요. 처음엔 공포로 밀어놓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올라와 그 빈칸을 채우는 모습이 자주 나옵니다. 세력이 싸게 담았으니 이제는 가격을 끌어올릴 차례니까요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진짜 메우려는 움직임인지 혹은 메우는 척만 하다가 다시 떨어질 흐름인지 그걸 구분하는 눈입니다. 그래서 갭 하락 후엔 거래량, 지지선, 반등 캔들을 먼저 보세요. 모두가 겁내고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기회가 시작될 수도 있으니까요. 갭이 생긴 후 거래량이 줄고 양봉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하면 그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. 갭을 메우는 흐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무작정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진짜 갭필인지 아니면 메우는 척만 하다가 되돌림 후 재하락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다음 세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. 첫째, 거래량입니다. 갭 하락 이후 거래량이 줄면서 조용한 양봉이 나온다면 그건 공포가 끝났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. 둘째, 지지선입니다. 갭이 발생했더라도 전일 저점이나 이동평균선 위에서 버틴다면 그건 진짜 하락이 아니라 의도된 눌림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진입은 반드시 분할로 해야 합니다. 갭은 변동성이 큰 구간입니다. 정확히 맞출 필요 없습니다. 우리에겐 확인하고 따라갈 여유가 있습니다. 결국 갭 하락은 그 자체보다 그 후에 나오는 심리와 대응이 더 중요합니다. 당신이 겁에 질려 도망치는 그 자리에 누군가는 차분히 자리를 잡고 있다는 사실. 그래서 갭은 단순한 하락이 아닐 수 있습니다. 그건 두려운 사람을 떠나보내고 기다렸던 사람을 맞이하는 초대장입니다. 시장은 매일 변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심리의 패턴은 반복됩니다. 갭 하락에 무너질지 그 속에서 기회를 찾을지는 결국 당신이 보는 관점에 달렸습니다. 앞으로도 저는 가격 뒤에 숨은 의도, 차트 속에 감춰진 심리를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. 그리고 구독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